한 달 일억 팔더라도 프랜차이즈에서는 안 되는 아이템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장백티비입니다. 아, 며칠 전에 프랜차이즈 인큐베이팅 문의했던 분 중에서 이 아이템으로 프랜차이즈 사업하고 싶어요 라고 저한테 문의하셨던 분이 계세요. 저희 사무실에서 상담을 좀 했었는데요. 아, 제가 그분께는 지금은 이 아이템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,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이 될 수 없는 아이템이라고 해서 예전에 제가 몇 가지 아이템들을 올리긴 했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말씀 못 드렸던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게 뭐냐면 바로 박리다매 사업을 하시는 프랜차이즈 아이템. 우선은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 중에서 수익이 나지 않거나 매출이 저조한 아이템은 일단 제가 상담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저는 잘 되는 매장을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 드릴 수가 있지, 장사가 안 되는데 장사가 잘 되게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는 쉽지가 않거든요. 그런데 또 한 가지, 장사가 잘 되는데 스무 평짜리 매장에서 월 일억을 파는데 프랜차이즈가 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아이템은 바로 박리다매를 하는 아이템이에요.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은, 개인 가게를 운영하는 것과 프랜차이즈를 만드는 것은 구조적으로 큰 차이가 납니다. 그게 바로 물류 유통이거든요. 개인 가게를 운영을 할 때는 미처 생각하지 않았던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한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. 비용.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 가게에서 들어가지 않았던 비용들이 발생한다는 뜻입니다. 자, 어떤 게 있을까요? 가장 큰 것이 물류 유통 비용이에요. 예를 들자면 내가 핵심 소스를 만들었습니다. 설탕, 식초, 간장, 고추장 뭐 이런 것들을 섞어 가지고 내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핵심 소스를 만들었잖아요. 그런데 가맹점이 되고부터는 이것을 오이엠 생산을 하고 배송을 하고 보관을 하는 비용이 들어갑니다. 개인 매장을 할 때는 그때그때 원재료만 사서 부엌에서, 주방에서 직접 만들으셨겠죠? 그런데 가맹점을 하게 되면 분명히 그걸 납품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러면 오이엠 공장에 제조를 의뢰를 하고 그것을 보관을 하고 그것을 유통을 해야 되죠. 매장을 할 때는 생각지도 않은 비용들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맹 사업을 할 때는 그런 비용들을 가맹점에서 본사가 대신해 주니 그런 비용을 본사에 의뢰를 하고 맡기는 거잖아요. 그런데 박리다매로 하는 사업에서는 본사가 그 일을 대신해 준다고 하더라도 가맹점에서 남지 않는 구조가 될 수가 있어요. 그게 어느 정도 되느냐, 대략 판매가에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가량이 그런 비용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자, 극단적인 예로 순수하게 십 퍼센트 남는 사업이라고 한다면 전혀 남지 않는 사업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장사가 잘 된다고 하더라도 박리다매로 하는 사업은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구조적으로 맞지가 않아요.
예전에 강원도 쪽에서 아이스크림 사업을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분은 저희한테 프랜차이즈 사업을 의뢰를 하실 때 제가 몇 가지 인터뷰를 했는데, 그날 첫 미팅에서 아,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었어요. 사업 구조가 처음에 제가 전화로 들었을 때는 굉장히 대단했어요. 어떤 부분이 대단했냐면 세 평짜리 매장에서 한 달 매출이 칠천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. 세 평 매장에서 한 달 매출이 칠천, 대단하죠. 하루 매출이 이백만 원 넘게 나온다는 뜻이잖아요. 어, 이건 무조건 되겠구나. 초기 자본금도 적게 들어가고 매출은 본점에서 확인을 해줬고. 그런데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. 그 심각한 문제가 뭐였냐? 원가율이 칠십 퍼센트였습니다. 원가율이 칠십 퍼센트. 그러면 마진은 삼십 퍼센트가 되는데 그 삼십 퍼센트가 순이익이 아니죠. 거기에서 월세가 나가고 인건비가 나가고 기타 연료비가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분은 그 사업을 잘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일단 월세가 안 나갔어요. 아버지의 건물이었고 그 건물을 유산을 받으신 건지 받게 되는 건지 어찌됐건 월세를 안 내신다고 하셨어요. 인건비만 빼면 순이익이 되는데, 그러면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? 칠십 퍼센트가 재료 원가인데 칠천만 원 팔았어요. 그러면은 천만 원에 칠백만 원이 원가니까 칠칠에 사십구, 사천구백만 원이 원가인 거죠. 칠천만 원에 사천구백만 원이 원가면 이천백만 원이 마진이에요. 이것도 굉장히 크죠. 이천백만 원에서 인건비 뭐 한 두 명 정도 풀로 돌렸다고 쳤을 때 한 오백만 원, 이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월세 안 나가죠. 그러면 연료비 최대 백만 원 잡더라도 천사백만 원이 순수하게 남는 거예요. 그 본점의 사장님은 정말 되는 장사를 하시는 거죠. 칠천만 원 팔아서 순수하게 천사백만 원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, 와, 나는 지금 엄청난 사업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게 가맹점으로 바뀌게 되면 말이 달라지죠. 완전히 달라집니다. 칠천 정도 팔았을 때 재료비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유통비에 보관비에 본사 물류 마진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가맹점에서 받을 수 있는 재료 원가율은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 이십 퍼센트가 남는 거죠. 그러면 만약에 똑같이 칠천만 원 판다고 봤을 때 칠, 팔에 오십육, 오천육백만 원이 재료 원가가 되는 겁니다. 막말로 정말 똑같이 칠천만 원 판다고 하더라도 남기는 해요. 남기는 하는데 대부분의 가맹점들은 본점만큼 판매하기 힘들죠. 본점은 그 본점만의 어떤 메리트가 있긴 합니다. 자, 만약에 똑같이 칠천만 원 정도 팔 수 있는 가맹점이 생겼다 그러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은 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사천만 원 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똑같은 조건에.
그러면 천만 원에 팔백만 원이 원가가 되죠. 자, 사천이면 사팔에 삼십이, 삼천이백만 원이 원가가 됩니다. 그러면 팔백만 원 정도가 남아요. 팔백만 원 정도에서 인건비 두 명 거 오백만 원 빼면은 삼백만 원 정도가 남고, 그 삼백만 원에서 월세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를 뺀다. 그러면 겨우 백만 원 정도가 남는다. 거기에 연료비까지 빠지면 얼마가 남는지 어느 정도 계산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내 사업이 지금 당장 매출이 얼만큼 나오고 내가 순이익금이 크다고 하더라도 원가율이 기준 이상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프랜차이즈 사업으로서는 가능성이 희박해요. 그러면 과연 원가율은 어느 정도가 되어야 되느냐, 이 부분은 아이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설명드리기는 좀 힘듭니다. 아시겠죠? 내 사업이 프랜차이즈로 될 수가 없는 것은 이런 부분이에요. 박리다매 원가율이 몇 퍼센트 이상 된다 그러면 프랜차이즈가 되기 힘듭니다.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.